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짧은 지혜 명언 375개 중에서 232에서 245번째 명언입니다. 어제는 슬기로운 마음 생활에 대해 강조했다면 오늘은 어리석은 마음 생활, 즉 여호와께 미움받는 마음을 멀리하라고 교훈합니다. 232명언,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233명언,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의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234명언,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235명언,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236명언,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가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237명언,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238명언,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239명언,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240명언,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241명언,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242명언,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243명언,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244명언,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245명언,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여호와께 미움받는 마음은 어떤 특징을 갖는가? 오늘 말씀에 따르면 완고함, 배신, 가치전도, 호전성, 무지, 사특, 뇌물수수 등입니다. 슬기로운 마음 생활을 추구하는 사람이란 하나님을 경외하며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한다면 죄에 관한 한 지극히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입니다. 반면에 어리석은 마음 생활이란 하나님의 징계의 회초리와 같은 강한 자극을 받아도 뉘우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16절에 미련한 자는 어리석어서 손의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손의 값이란 대개 교사에게 지불하는 수업료나 세상적인 열정과 방법으로 해석합니다. 다시 말해 인간적인 방법으로 지혜를 사려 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자요 미련한 사람이라고 꼬집습니다. 참 지혜는 인간적인 방법과 술수를 쓴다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지혜와 처세를 얻을지는 몰라도 참 지혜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참 지혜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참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세상 지혜와 처세는 한마디로 사람의 눈을 의식하며 사는 마음의 자세입니다. 사람의 눈에만 좋게 보이면 자신의 목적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람의 눈만 속이면 자신의 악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처럼 늘 겉으로 보이는 것에만 마음을 쓰느라 정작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을 모르거나 무시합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보지 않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은밀히 행하는 것이라도 하나님은 다 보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늘 노출되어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그 마음에 이 점을 무시하는 무지한 사람이요, 슬기로운 사람은 그 마음에 이 점을 인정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고자 힘쓰는 사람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대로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자기 육체에다 심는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에다 심는 사람은 성령에게서 영생을 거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리석은 마음 생활을 멀리 하십시다. 슬기로운 마음 생활을 추구하십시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힘써 행하십시다. 기회 있을 때 행하고 기회를 잃고 나서 후회하지 마십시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핑계와 변명으로 악을 감추지 마십시다. 마음이 굽은 사람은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사람은 재앙에 빠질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다. 지쳐서 넘어지지 아니하면 때가 이를 때 하나님께서 친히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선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의 마음을 격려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세게 해 주시기를 빕니다. 아멘.